반갑습니다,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칠과 리브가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었어요. 리브가 이야기 주머니 만들기. 오늘의 준비물은 그림 자료, 불, 스티커, 색연필, 그리고 끈이 있는 친구는 끈이랑 테이프도 준비해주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끈 붙이는 것까지 선생님 오늘 해보겠습니다. 먼저 그림 자료를 뜯어볼까요? 자, 뜯어봅시다. 그림 자료를 뜯어주세요. 그림 자료를 찢어지지 않게, 자, 네모 모양 먼저 뜯어줍니다. 자, 네모 모양 먼저 뜯어주고요. 짠, 뜯어주고, 동그라미 모양도, 동그라미 모양은 오늘은요 세 개예요. 자, 이야기 카드가 될 거예요. 동그라미 모양이. 자, 하나, 둘, 셋. 자, 선생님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먼저 그림 자료 여기 선이 있어요. 선. 자, 여기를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펴서 여기 핑크색 옆에 여기 줄 있지요? 여기를 이렇게 접어주고, 이쪽도 이렇게 접어주고, 다시 펴서 반을 접어요. 그리고 여기 선 있어요. 여기를 따라서 자, 이렇게 한번 접고, 또 이쪽도 이렇게 한번 접고, 뒤집어서 아까 접은 것을 다시 한번 더 접고, 이쪽도 다시 한번 접고, 그 다음에 다시 펴봐요. 그리고 여기를 반을 접고 슈 요렇게. 어? 어렵나요? 다시요. 다시 펴서 반을 접고 여기 세모 접은 부분을 잡아서 슉 밀어넣으면 짜잔! 주머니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어, 풀로 붙여줄 거예요. 먼저 풀칠에다가 풀을 핑크색에만 풀칠에다가 풀칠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 세모 세모, 여기 세모, 이쪽도 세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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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모. 그리고 핑크색 여기 구름 있는데 여기는 풀칠을 안 해요. 자, 그래서 이쪽만 이렇게 붙일 수 있게 아까처럼 다시 끝을, 끝을 잡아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슉 붙여주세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짜잔! 주머니가 생겼어요. 요렇게 주머니가 생겨요. 자, 만들었나요? 리브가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었어요. 글씨가 써있는 곳으로 주머니가 생겨요. 자, 이렇게 생기면 여기에다가 한번 우리 볼까요? 리브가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누가 믿을까요? 내 이름을 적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윤미라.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윤미라. 자, 여기에다가 우리 뭐 해야 될까요? 끈 준비한 친구들은 끈을 여기에다가 짠! 여기에다 붙여도 되고 이 뒤에다 붙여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다 손을 붙여볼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 여기를 테이프로 테이프로 붙여볼게요. 좀 어려우면 테이프로 끈을 먼저 붙인 다음에 여기를 잡아서 이렇게 안에다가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짜잔! 또 이쪽도 어려운 친구들은 선생님처럼 이렇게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테이프를 먼저 붙인 다음에 이 안쪽에다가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주면 짜자잔! 우와, 가방이 완성되었네요. 자, 리브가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었다고 그랬어요. 자, 우리 친구들 여기 그림 보면 그림에 뒤에 보면 이렇게 번호가 써 있어요. 볼래요? 짜잔, 짜잔, 번호가 이야기예요. 자, 오늘은 리브가 이야기예요. 잘 볼까요? 리브가는 우물가에서 아브라함의 종을 만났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 리브가를 찾아서 너의 아내로 맞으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종을 시켜 리브가를 데려오게 했어요. 그래서 우물가에서 이렇게 종과 리브가가 만나게 된 거지요. 리브가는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아브라함의, 아브라함에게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가족들에게 얘기했더니 가족들이 다 걱정이 많았어요. 하지만 리브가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어, 종을 따라가기로 한 리브가를 믿고 어, 리브가의 오빠는 리브가를 축복해 주셨어요. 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우리 리브가는 우와, 훌륭하고 멋진 엄마가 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을 수 있을 거야. 축복해 주시고 보내주셨어요.
리브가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고 가나안으로 가고 있어요. 가서 어떻게 됐을까요? 우와, 아가를, 아가도 낳고 오빠가 축복해 준 것처럼 훌륭한 어머니가 되었어요. 자, 이렇게 리브가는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었어요. 우리도 리브가처럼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을 믿을 수 있죠? 자, 말씀으로 쑥쑥쑥 부모님과 함께해요. 안녕.